다른 거 다 사라는데 ETC 안도인 뭐 소란도도 아니고 같이 고르는 거면 듀오밖에 없어.
친구들아, 이제 싸우러 갈 시간이야. 준비해.
제대로 된 싸움을 하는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군.
아니 채팅 칠 거면 들어와서 하라고. 아, 정화하기 싫다.
전투 시작까지 10초 남았어.
토템 꽂아서 거대한 토템을 레이너에게 박아버려서 딜 못하게 만들어버리고 싶다.
5, 4, 3, 2, 1. 싸우자! 우리 함께 싸우자!
하지만 정화가 필요하니까. 거대 토템을 레이너에게 박아버리면 레이너 힘이 빠져서 공격 속도가 느려진다고요.
어디 실력 좀 볼까?
힘이 빠진다. 우리 구슬. 어허.
안 될 뿐이지.
죽은 거 아니냐?
의지의 분노를 느껴봐라.
아르피아님 게임을 즐기십시오. 왜 그렇게 안 빨간데요? 어디가 빨갛죠?
가보지.
빨갛네?
모두 잘했다.
여드름을 너무 많이 짜가지고 빨개졌어요.
이제 사냥을 계속해보죠.
호드의 힘으로.
너무 무력하다. 진짜 피욕 셔틀이다.
특성을 선택해.
이제 사냥을 계속해보죠.
그 정도는 아닐걸? 그 정도까지는 아닐걸?
정령들이 내게 속삭였소.
피옥이 생각보다 괜찮아서.
우리 늑대 기병들이 얼라이언스에게 사로잡혀 있다고. 구해내야 하오.
가보자.
보여주나? 안되고. 죽지만 마라.
에너지의 분노를 느껴봐라.
죽나? 한 명 죽을 것 같은데.
양 진영 모두 포로를 데리고 있는 것 같고, 우리 포로들을 감시하면서 얼라이언스의 포로 수용소를 점령하시오.
앙! 따라라라라라 라라라 어. 라고 발라성애자 아르피안이 말합니다.
아부.
특성을 선택해.
특성을 선택해. 나 우리 드리아드 형 믿고 있다고.
얼라이언스 개들이 우리 수용소를 공격하오.
새로워진 기분이에요.
감옥을 단단히 잠그시오.
감옥을 잠그시오.
신성. 대기가 적을 상대해라.
앙!
적을 처치했네. 맛있겠다.
앙!
얼라이언스를 우리 수용소에서 몰아내고 잘했어.
어? 아! 멋있을 뻔했다, 정글에. 성추행으로 끝난 걸 다행으로 생각해야지 말이야.
신성.
뭐하냐?
너의 실력 좀 보자.
그래? 어? 이거 죽어버렸다고?
저거 좀 아프겠다.
그거 죽어? 우리 진영이 너무 별론데?
물러나야겠습니다.
수용소가 함락돼 얼라이언스의 사냥꾼들을 대비하시오.
위험해, 위험해.
치료 좋았습니다.
피옥, 피옥, 피옥 셔틀 대기 중. 피옥만 나와라.
이제 사냥을 계속해보죠.
아직 정화 없다.
안 될 건 없지.
신뢰해줘서 고맙습니다.
저것 때문에 선취를 찍을 순 없잖아? 고작 저 상황 하나 때문에? 10레벨까지 참아온 내 피해 욕구를 참으면 안 되잖아?
우리 요새가 파괴됐어. 큰일 났어.
그러니까 쓸 거면 레가를 안 했지. 아, 이거 자꾸 근데 누더기가 라인 보는 거 아닌 것 같은데.
바람이야, 길을 이끄소서.
아무리 그래도 그냥 캐리건이 라인 보는 게 맞지 않나?
번개여, 적을 박살내라.
빨리 쳐!
용병은 싸울 것이
상대 궁도 없을 때 하자고. 이걸?
날 던져놓은 거야? 빛나래도
흐흐, 피오켜도 안 되네. 먹긴 했는데 어떻게 먹었노? 어떻게 먹었냐? 그니까. 당연히 뺏겼다고 생각했는데.
매번 따끔하다니까.
아, 피오켜도 안 되네.
신속하게.
아, 내 토템.
사냥을 계속해보죠.
우리 전사들에게 도움이 필요하다.
진짜 피옥 하나만 보고 뽑았는데 피옥으로 역부족이라면 난 어찌해야 하오.
그들을 구해내고 함께 싸우시.
캐리건이 캐리 주겠지 난. 열심히 스택 쌓고 부족하다면 군광으로, 8초로 부족하다면 16초로.
막았군. 포로로 잡힌 오크들을 찾았소. 그대들이라면 저들을 풀어줄 수 있을 것이오.
새로워진
특성을 선택해.
굽이치는 물결! 오. 오, 살았어. 또 만나용. 오.
알았다.
어? 먹어버려! 앙!
고맙습니다.
소고기 꺽. 엎진살 살살 녹는다. 오, 형. 아, 이게 안 돼? 너무 아깝고.
치유해줘서 고맙습니다.
형들?
감옥을 열려면 시간이 걸릴 거요.
오!
잘 살피시오.
나 빠져야 돼. 한 대만 더! 앙!
적을 처치했.
얼라이언스가 감옥을 확보했소.
많이 아쉬운데?
수용소를 다시 공격하시오.
제발 오지 마라. 진 거지, 이거는. 죽는다. 와, 도움의 손길. 어? 무대기 살아야 해.
분노를
피해, 욕망! 까비.
이제 사냥을 계속해보죠.
어떻게 살았노?
하나님, 길을 이끄소서.
낯갈 맞아요. 피격 좀 아깝다. 상대도 많이 빠졌다고? 까비. 근처에 덫 하나만 있었어도. 16 찍고.
호드의 힘으로.
특성을 선택해.
오. 아, 너무 아까운데? 오케이. 안 아까운데?
겨우 이 정도였어? 치료 좋았습니다.
드리아드 형, 드리아드 형! 젠장! 드리아드 형, 제기랄, 크소 믿고 있었다고.
누군가는 너한테 걸었을 텐데 말이야.
저 소식이. 제기랄.
물러나겠습니다.
믿고 있었다고. 오?
이제 사냥을 계속해보죠.
비폭이었던 것. 어? 누더기도 한 건에 계속 누더기가 만들어내네. 역시, 역시 누더기야.
시작.
후반 캐리의 왕자지. 왕자지?
우리 늑대 기병대가 서륙의 전투를 치르고자 하는 반격의 때가 왔소.
지금은 빠져야겠다.
Bala has been missing some stones. Really?
너희는 절대로 서리 늑대 부족을 물리칠 수 없다.
척! 어? 까비, 까비. 뒤 뺐다, 그래도.
호드의 힘.
다음에는 잡이 없다, 진짜. 좀 위험했다, 방금. 안 까볼게요. 저까지 수다 비폭 연계 걸려버리면, 그러니까 수다가 빠질 때까지만 안 까볼게요.
요새를 날려버렸어.
모두 잘했다.
오. 오!
좀
오! 어여지 그거 아니야! 수다 떨어진다! 수다도 필요 없네?
치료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가라!
우린 늑대 기병대
하이야!
영광스럽.
아이야! 아야야야야야, 진짜 아프다.
이제 사냥을 계속해보죠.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Ultra is good enough. Good enough. 앙! 너무 아파, 너무 아파. 그만 맞아, 인간들아.
치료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앙! 오. 버려!
치료 좋았습니다.
도움의 손길? 앙! 아! 아, 저 킬로 헬멧 저거 몸무게 개 무거운 거 봐, 이래. 두 명 살았냐, 그래도? 전멸은 피했네. 하, 힘들다, 근데. 자, 20까지 버티면은 승기는 우리의 것. 20대면은 당연히 우리 아니야? 킹리쌀 화살에다가? 어? 당연히 우리지.
이제 안녕.
사로잡힌 아군 전사들을 더 찾았소. 저들의 손아귀에서 구해주시오.
16초 아니야? 죽었네? 살았네? 저러면 안 죽게.
저기에 있던 여기가 없어졌어.
얼라이언스의 보노 쉼터를 점령하고 이 전사들을 풀어주시오.
먹기! 먹기! 낯갈! 아, 딱 썼나 보네.
치료 좋았습니다.
낯갈! 바리안의 유산?
이제 사냥을 계속해보죠.
보여주나? 오케이. 오케이. 이것이 피어 군강의 힘이다, 임마들아! 오, 안 돼. 어디로 갔어? 잡아! 똥둥이 잡아, 똥둥이.
죽었다. 잘했어.
아!
아주 좋았습니다.
어! 내 토템.
물러나야겠습니다.
럭타 루카.
잘했습니다.
소는 미국 가려고 비행기 타서 도망갔어. 타이밍 괜찮은데? 바로 나오고.
우리 힘을 당해낼 수 없을 거요. 공격할 준비를 하시오.
공격할 준비를 하시오. 원반 빠졌고?
비바람을 불러일으키자.
까비?
자, 루카.
아, 네.
힘을 보여주마.
앙!
우리가 힘을 합쳐서 요새를
안 돼! 비용을 켰는데도? 이럴 순 없어. 무더기의 영합이 사라졌다.
조심하십시오.
안 될 거.
전 기지로 돌아갑니다.
아, 이걸로 이득을 이렇게밖에 못 본다고? 너무 아까운데? 사실상 저는 이성체? 생각했거든?
훨씬 낫네.
상대 근데 스다포 왜 이렇게 못 쓰냐? 듀오 맞냐? 한 번 들어갔나?
우리에 맞서는 것도 이번이 마지막일 거다, 드워프.
정화를 괜히 찍었네. 물론 다른데 잘 쓰긴 했지만. 그러니까 수다비폭 들어가면 이길 수가 없는 구조일 텐데 우리가.
나를 박살내라.
이제 사냥을 계속해보죠.
솔직히 보이스 하면은 거의 실패할 수 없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보이스를 안 하나 봄. 저도 물론 실패할 때 있긴 하지만 웬만하면 성공한단 마인드. 당연히 알지.
덤벼라.
너 ETC 끌었으면.
신속하게.
앙! 아, 저 개단단한 거 봐. <coughs> 탑라인이 별론데? 아, 저거 성체라도 깨놨으면.
얼라이언스 개들이 우리 전사들을 가두었다니 용납할 수 없군.
큰일 났다. 캐리가 피어 못 받았는데?
치료 좋았습니다.
안 돼. 야, 안 돼, 끌었다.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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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지금이 기회요. 우리 전사들을 풀어서 그들의 분노를 일깨우시오.
나 이제 죽어!
두 명 처치.
치료 좋았습니다.
시작.
Top이 별로 안 좋긴 해. 핵 갖고 삼성체 가나? 소환해야 삼성체 되는 이걸로?
임무 완료.
이걸로 삼성체 가능해? 소환하는 게 맞는 것 같아, 나는. 오케이. YYJ자의 감을 믿어본지.
럭타 로카
별로 우리가 피욕 없으면 이기기 어려운 상황이라 피욕 없이 한타 이길 수 있을까? 일단 삼성체가 어떻게 된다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된다고 하니까 믿어봅니다. 제기랄. 일단 피욕 온.
요새가 없어졌네.
오, 더블.
치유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요새가 없어졌네. 우리 요새가 폭발했어. 아, 안 돼.
왜?
적을 처치했네. 정말
왜? 이것이 비유의 욕망! 와!
두 명.
웃기자 미쳤어. 추 먹는 거 데려왔어. 당신 도덕책. Y, Y, J, Y, O, 위험해, 위험해. 위험하다고, 친구들. 아파, 아파. 빨리 잡아주지 않으라? 너무 아픈데. 아, 젠장! 나도 엔딩 보여줘! 보여달라고요, 엔딩. 나만 못 봐. 어둠 속에 나 홀로. 나만 못 봐, 엔딩.
MVP.
이것이 레가르인가? 그냥 피용만 누르면 한타가 이겨있다는 전설의 레가르가 바로 이건가?